안녕하십니까. 오늘도 행서체로 수련해봅시다. 윗상, 화할 화, 위에서 화목하고 온화하며 아래하, 화목할 목, 지아비부, 부를 창. 지아비가 이끌고 부른다는 말이 뭐예요? 이끈다는 얘기 아니에요. 노래를 부르는 것도 창이라 그러죠. 며느리부, 어미부, 아내부, 따를 수 이래놓고 중사께서 이 사람이 온화하면 아랫사람도 화목하고 지아비 이끌고 지어미는 따른다. 이렇게 한 수 읊었어요. 그러니까 이제 가정을 예를 들면 부모가 화하면 자식도 즐겁죠. 또한 애비가 끌고 어미는 따르고, 애미가 끌면 애비가 따르고. 지금은 이제 그렇잖아요. 그죠? 이제 동등한 남녀 평등 시대가 됐으니까 가부장 시대는 지났고, 요즘은 여자들이 더 앞에서 더 설치고 더 좋은 일을 많이 하잖아요. 어리석은 남자들보다. 그러시고 서로 합해서 해야죠. 네가 잘났니 내가 잘났니 네가 앞서니 내가 앞서니 이리저리 하면 안 되죠. 서로 합하면서 행복하게 사는 게 최고의 목표 아니겠어요? 자, 오늘도 이렇게 해가지고 천자문 지금으로부터 약 1500년 전에 중사께서 집필한 천자문을 가지고 이 구절자로 수련해 보았습니다. 같이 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